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연습이야.
아니, 오신 것 같아, 오신 것 같아.
네, 지지구호 하시면 안 됩니다. 박수 정도만 잘 쳐주세요.
자, 동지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박수가 아까 좀 작았습니다. 자, 들어오실 때까지 계속 박수 치겠습니다.
지지구호 하지 마세요. 네, 자리 정돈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한국노총 부산지역 단위노동조합 대표자 지지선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선거법상 지지구호 안되니 먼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자 소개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참석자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정동만 부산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 및 총괄선대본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여기도 다른 부산 지역 의원님들 많이 참석했는데 바로 한국노총 참석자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참석자 소개는 박진수 부산 선대위 노동공동선대위원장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예, 부울경이고 단산은 파크랜드 지역 노조 위원장이시고 섬유노련 의장이신 겸일 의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섬유노련 전 의장님이신 황지남 의장님. 네.
예, 뒤에는 우리 협력 본부장님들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신 동지 여러분들 단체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다음으로 한국노총 부산지역 단위노동조합 대표자 지지선언이 예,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한국노총 부산지역 단위 노동조합 대표자 지지선언이 있겠습니다. 박진수 부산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지성명에 앞서 우리 선배님이시죠. 김문수 선배님의 환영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선배님은 소실적 노동운동을 하셨습니다. 노동운동을 하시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고 고문도 받았었습니다. 그 당시에 동지 여러분들의 이름을 팔지 않았던 유일한 분이십니다. 또 민주화 운동을 하셨죠. 민주화 운동이 끝나고 민주화 보상금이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10억입니다. 그 10억을 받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그 10억을 받았더라면 사모님께서 조금 더 생활이 좋았을 텐데 국민의 혈세, 노동자의 혈세로 만들어진 돈을 받을 수가 없다 해서 받지 않았었습니다. 또한 경기도지사를 역임하였습니다. 경기도지사, 자, 두 분 다 경기도지사를 하시죠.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도 경기도지사를 했습니다. 누가 가장 잘했습니까?
잽이 안 된다, 잽이 안 돼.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연 두 후보 중에 누가 자살을 많이 했는가를 보시면 누가 청렴 결백하게 했는지 아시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누구겠습니까?
김문수!
당연합니다.
김문수!
우리 자, 영어는 안 됩니다.
김문수! 김문수!
바로 성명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 성명서, 한국노총 부산지역 산별 대표자 및 단위 노동조합 대표자 동지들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중대한 결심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한국노총 조합원이었고 노동운동, 민주화운동을 거쳐 국회의원, 경기도지사로 설력하신 분입니다. 어느 후보보다 경륜과 경험이 월등히 뛰어난 분이시고 또 꺼져가는 경제를 살리실 분이라고 장담합니다. 우리는 다시 태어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또 화합과 평화로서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후보입니다. 우리는 남부권 경제중심 허브도시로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김문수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한국노총 부산지역 산별 대표자 및 단위노조 대표자 참사 일동.
예, 다음으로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지지선언문 전달 있겠습니다. 예, 큰 박수, 예.
예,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 성명서. 하나, 우리는 노동의 가치와 노동이 중심이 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꺼져가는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한 후보는 김문수 후보이고 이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을 남부권 경제중심 허브도시로 만들 분은 김문수 후보이고 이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2025년 5월 13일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 산별 대표자 및 단위노조 대표 참석자 1등.
예, 지지선언문 전달이 있겠습니다. 예, 큰 박수 나와주시고요. 예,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선언문 이거 사진 촬영 좀 하겠습니까? 예. 예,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